눈 뜨고 찍은 사진, 장난스러운 표정. 하나, 둘, 스텝 타고서, 손가락, 어, 큐. 둘이서 연습했던, 죽박 날리는 포즈. 꽃받침, 쏙 너와 나, 빛나고. 오, 내뭐해 나, 시도, 좋 은, 데, 까, 피, 나, 마 도, 시, 데, 울, 이, 도, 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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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웠던 그대를 만난지 이건 주말 벌써 1년이야 기념일마다 약속한 사진들을 많이 갖고 싶어져 시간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소중해 우리가 약속했던 많은 나날들이 사진 속 우리처럼 빛나고 있어 너네 헤어지면은 그거 전부 다 찢어 잘게 잘게 잘라서 쓰레기통으로 보낼 거. 돈이 얼마야? 절대 안 찍어, 스 대커 사진들 같은 거.